소청심사 사례 주취자가 경찰관 폭행, 경찰은 맞아야만 하나. 술 취한 시민이 경찰관을 때렸습니다. 그런데 경찰이 징계를 받았습니다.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을까요? 오늘 소개할 소청심사 사례는 경찰은 맞아도 참고만 있어야 하느냐는 무거운 질문을 던집니다. 이 사건의 주인공은 경찰서 소속 M경위입니다. M경위는 주취 상태로 길에 쓰러진 시민을 도로에서 인도로 이동시키려 했습니다. 그러자 그 시민은 갑자기 M경위의 얼굴을 주먹으로 때렸고 현행범으로 체포됐습니다. 하지만 그 다음 순찰차로 이송되는 과정에서 M경위는 난동을 부린 시민을 수해 폭행했다는 이유로 견책 징계를 받게 되었고 이에 불복하여 소청심사를 청구하게 됩니다. M경위는 억울했습니다. 계속 욕설하고 머리로 운전석을 들이받으며 수갑을 풀려는 등 통제 불능 상태였다. 그 상황에서 순간적으로 무력을 썼을 뿐 고의적 폭행은 아니었다라는 입장입니다. 그리고 그는 피해자에게 진심으로 사과하고 합의했으며 형사조정도 마무리했고 기소유예 처분을 받았습니다. 또한 대기발령으로 근무에서 배제되며 승진 누락, 수당 미지급 등 신분상 경제적 손해도 감수했죠. 그렇다면 소청심사위원회는 어떻게 판단했을까요? 징계 사유 자체는 인정했습니다. 제압된 피해자를 때린 행위는 분명 부적절하다는 겁니다. 하지만 다음과 같은 사정을 고려해 징계는 감경되었습니다. 피해자가 먼저 경찰을 폭행한 점, 주취자를 상대하는 경찰의 고충이 큰 점, M경위가 합의와 사과 등 충분한 조치를 한 점, 징계 전력이 없고 성실히 근무한 점, 결국 위원회는 견책을 불문경고로 감경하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경찰관은 공권력을 행사하지만 때로는 맞고도 아무 말도 하지 못해야 하는 상황과 마주합니다. 이번 소청심사 사례는 단순한 징계 문제가 아니라 현장에 있는 경찰의 고충과 책임의 균형을 다시 생각하게 만듭니다.